용한수학의 용용이들, 우리가 정말 포기하는 이유는 불가능해서가 아니라 불가능할 것 같아서다. 수학 할 수 있습니다. 2024년 세화여자고등학교 1학년 1학기 1차고사 대비 교과서 설명하기 문제입니다. 2022 99승을 2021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는 과정을 설명 서술형 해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그러면 좋았어. 여기에서 자, 그대로 쓰면 돼요. 2020의 99제곱을 뭘로 나눠? 2021로 나누면 몫이 생기겠지. 몫을 구하라면 좀 더 배워야 돼요. 몫을 구할 수도 있어요. 충분히 구해내야 됩니다. 근데 지금 나머지만 구하랬잖아. 학년이 바뀌면 몫도 구할 수 있어야 되는데 나머지를 구하고 싶어요. 맞죠? 그러면 2020을 x라고 put 한번 떠볼까요? 그러면 제수 이 녀석은 어떻게 쓰실 수 있어요? 2021은 x보다 1 더 크잖아. x 플러스 1이 2b가 되나요?
네.
그럼 그대로 쓰세요. X의 99승은 뭘로 나눠? X 플러스 1 곱하기 qx 플러스 r이잖아. 맞죠?
네.
여기다 뭘 대입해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1 대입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1의 99승은 r. 답이 돼요. 하지만 예, 보세요. 어떤 수를 나눔에 있어서 자, 다음 보실게요. 8을 만약에 3으로 나눠 치자. 3, 3은 9, 나머지 마이너스 1이죠. 틀린 게 아니라고 했습니다. 근데 학교 선생님이 틀리다고 했으니까 아, 틀린 건 맞아요.
틀린 거예요?
쌤이 틀리다였어, 우리 학교 쌤이.
그렇지. 틀린 거 아닙니다. 내 말이 맞아요. 초등학교 때 배웠다니까. 다시 설명할까요? 과자 8개가 있어. 3명한테 3개씩 나눠주려면 과자 한 개 모자라니까 마트 가서 한 개 사와야 돼. 과수분, 과분, 뭐 과수가 있어. 그런 말도 있다. 항자는 안 쓸 겁니다. 원래는 이렇게만 배웠지. 둘 다 맞아요. 나는 201, 2020, 99제곱 이 피제수라고 부릅니다. 나누어지는 수 이 피제수를 2021로 나눌 건데 한 개 부족하다고. 그러면 나누는 수만큼 더해주면 된다고. 몫을 줄이고요. 그러면 나머지 마이너스 1과 똑같은 건 여기다 뭘 더한다고? 2021을 더하는 거예요. 답은 2022라고.
2020 아니에요?
1을 더해야죠. 2020, 더해야지. 아이고, 미안해. 2020. 답을 이렇게 쓰시면 돼요. 다시 얘기하지만 이렇게 써도 답이 돼요. 만약에 진짜 진짜 그때 실수해서 마이너스 1을 한다면 내가 학교 가서 한번 싸워드리죠.
저희 반 담임쌤 그래가지고.
괜찮습니다. 내가 싸워드리죠. 자, 무슨 말인지 이거예요. 잘 보세요. 다시 원리는 이거예요. 피지수 보이죠?
네.
2020에 99제곱을, 아니 99제곱, 2020의 99제곱을 뭘로 나눠?
이건
2021로 나눈다면 뭘로 나눈다, 그지? 나눴을 때 나머지가 뭐가 남는다고?
빵.
그지? 마이너스 1이 남는다고.
마이너스 1.
그건 똑같은 말로, 똑같은 말입니다. 2020에 99제곱을 나누는 수 목 있죠? 이 네모보다 한 개 더 어떻게 한다고? 줄이면 나머지는 나누는 수, 이 제수만큼 한 개 더 증가한다고. 마이너스 1에다가 2021 돼서 답은 2020이란 얘기예요. 알겠지? 틀린 거 아닙니다. 하지만 학교쌤 시킨 대로 하세요. 어떤 원리인지 알겠지?
네.
마이너스 1이 나오지만 제수의 크기만큼 한 개 더 크게 한다고. 맞지? 제수의 크기만큼 하나 더 크게 하고 몫을 한 개 줄인 거지. 몫을 하나 줄인 거 맞죠? 그 나머지는 제수의 크기만큼 한 개 늘어난다고. 알 수 있겠지? 2024년 웅천고등학교 1학년 1학기 1차고사 대비 프린터물 18번 문제입니다. 자, 이 녀석은 규칙성이 있어요. 뭐 31일 기준, 34일 기준, 36일 기준에서 똑같이 나옵니다. 다 똑같이 나와요. 규칙성을 찾는 게 중요해요. 만약에 30을 그냥 my star, 그냥 x라 둘게요.
네.
그럼 봐라. 32는 아니 x 플러스 2잖아요. 34는 뭐 x 플러스 4잖아요. 36은 x 플러스 6이잖아요.
네.
규칙을 찾으세요. 그냥 풀면 안 맞아요. 자, 기억했나? 자, 기억해봐.
네.
자, 루트 얼마라고?
30, 32,
30 곱하기 32 곱하기 34 곱하기 36 플러스 16 하면 답이 나오긴 해요.
30, 36, 더하기 16.
1084. 잘 봐. 우린 계산기가 없으니까. 계산기보다 더 좋은 머리가 있잖아. 머리를 쓰는 거야, 머리를. 망치 대신 쓰는 게 아니에요. 잘 봐. 근호 안에라는 표현을 쓰니까 근호 안, 요 안값은 x 더하기 x 플러스 2 곱하기 x 플러스 4, x 플러스 6에다가 뭘 더해? 16을 더하고 싶은 거야. 무려 4차입니다. 근데 규칙을 그냥 전개하면 힘들잖아. 그래서 나는 이 처음 거랑 요걸 곱할 거예요. 곱하면 x제곱 더하기 6x가 되나요? 가운데 두 개 한번 곱해보세요. 불러볼까요? X제곱 더하기 6x 플러스 8 더하기 16. 한 번 더, 한 번 더 치환할 거예요. 저 녀석과 그 녀석을. 그렇지. 별로 치환하는 순간 엄밀하게 따지면 별 범위도 계산할 수 있단다. 거기까지 가지 않을 거예요. 내가 개념원리 수업할 때 한번 언급한 적이 있어요.
별은 모든 게 되는 게 아니에요, 사실은. 보여줄까? 굳이 하지 않을게요. 알지? 예, 필요하면 얘기해라. 전개해보세요. 고3 올라가면 필요하다, 이거. 지금 장난치는 거 아니에요. 난 수학은 진심이거든. 분배, 분배. 그래서 별 제곱 플러스 8별 플러스 16이 되네. 와우, 완전 제곱이 되네. 어떻게? 별 플러스 4 전체 제곱이네. 그러면 준식이 한번 찾아보세요. 준식이는 루트 별 플러스 4 전체 제곱이거든. 그래서 뭐의 제곱은 절대값 별 플러스 4지. 그죠? 사실은 별 플러스 4가 이게 0 이상이라는 걸 확인하기 위해서 별, 보여드릴게요. 그냥 쓰는데 대부분 아이들 그냥 쓰거든. 선생도 안 가르치는 사람 많아요. 근데 이왕이면 제대로 배워라. x계수의 반의 제곱 플러스 9 마이너스 9 완전 제곱 어떻게 돼요? x 플러스 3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9가 되죠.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세요. 어떻게? 이쁘게 이쁘게 짝, 이쁘게 이쁘게 짝, 빙글빙글 돌아가며 어떻게 돼요? 이렇게 그려지나?
선생님, 근데 저거 플러스 쪽 아니에요?
네?
마이너스 3, 마이너스 9인데? 여기 플러스 4.
이렇게 하면 되죠.
<laughs> 잘 찾았네?
부끄러워라. 자, 이런 건 뭐 최첨단 지우개를 이용해서 쓱쓱쓱 싹싹싹 마치 아무 일 없었던 듯이. 이야, 이거 뭐 뚝딱뚝딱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겠지?
네.
그래서 별 범위는 사실은 마이너스 9 이상이라는 거예요. 알겠죠? 그런데 지금 x로 놓고 보니까 그렇지만 숫자는 사실 숫자죠? 30 이상이죠. 맞아요. 30 이상, 30이잖아. 최소값이 얼마라고? x값이 될 수 있는 건 뭐라고? 30은 저 위에 있잖아. 저 위에 있는 거지. 그래서 별은 음수 될 수 없는 거예요. 알겠지? 그래서 이 녀석은 양수 그대로 놓는다. 별 플러스 4도 그대로 놓죠. 맞아요. 별은 얼마라고? 이거잖아. 안 그래? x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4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30의 제곱 더하기 6 곱하기 30 더하기 4. 30의 제곱은 얼마예요? 900이죠.
네.
180에다가 4를 더하는 거지. 184잖아. 184 더하면 얼마예요? 4, 8, 1, 0, 1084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1084.
18번 문제를 기준수를 32로 바꿔볼게요. 좋았어. 32를 my star t로 한번 치환해 볼까요? 그럼 그대로 쓴다. 근호 안이라는 표현을 쓸 거야. 이게 뭐가 돼? 30은 t 빼기 2죠. 가운데 건 t, 세 번째 건 t 플러스 2가 될 것이고 t 플러스 4가 되죠. 플러스 16이 나옵니다. 그래서 두 개 두 개씩 묶을 건데 좋았어. 제일 처음 거랑 제일 마지막 거 곱해보세요. 그럼 t제곱 플러스 2t 마이너스 8이 될 것이고 가운데 두 개 곱하면 t제곱 플러스 2t가 되죠. 플러스 16 어때요?
맞아요.
그러면 똑같이 치환할 게 눈에 보이죠? 이 녀석, 그 녀석을 하트라고 치환할까?
네. 네.
오케이, 치환하는 순간, 지금 이 순간 하트 마이너스 8 곱하기 하트 플러스 16이 되잖아. 그래서 전개하면 하트 제곱 마이너스 8 하트 플러스 16이면 완전 제곱이 돼. 하트 마이너스 4 전체 제곱으로. 그러면 준식은 어떻게 돼요? 루트 하트 마이너스 4 전체 제곱이니까 절대값 하트 마이너스 4는 무조건 0보다 크죠? 음수가 넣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하트 마이너스 4가 될 것이고 하트는 뭐였어? T제곱 플러스 2t 마이너스 4니까 t 자리에 32를 대입해서 이렇게 푸시면 똑같이 요 2배 32 마이너스 4가 되죠.
아, 네, 네.
32는 참고로 2의 5승이란다. 2의 5승의 제곱이면 2의 10승이 되는 거 알겠나요?
네.
마이너스 64 빼기 4잖아요. 참고로 2의 10제곱은 1024 외워두세요. 1024거든. 1024에서 뭘 뺀다? 68을 빼는 거죠.
네? 어느 책이요?
플러스 플러스. 아, 틀렸다, 틀렸다. 아, 60이죠. 그죠? 자, 60을 더해보세요. 어때요? 1084 똑같이 나오나요? 뭐 기준수를 34로 잡아도 괜찮아요. 아니면 투박하게 아까처럼 처음처럼 러프하게 직접 계산도 되고요. 시간 좀 많이 걸릴 뿐. 알 수 있겠죠?
네, 그럼 그렇게 쓰면 풀이가 틀렸다고 하지 않아요.
아마 감점이 되겠죠.
어떤 거?
There is no mathematical formula. You have to be faithful to reality to see the future.